안녕하세요. 연우리 영어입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뭐 두 개 배워보는데 우리가 suntan이란 말은 많이 하죠. 근데 suntan이 여러분이 명사로만 쓰인다는 걸 잘 몰라요. 그리고 얘네들이 많이 쓰는 같은 단어는 tan이에요. Tan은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고 얘들은 아주 다양하게 이걸 써요. 무두질하는 것도 쓰이고요. 혼내다. 예. 우리 옛날에 저도 중학교 때 선생님한테 뭐 잘못해갖고 되게 맞은 적이 있는데 이게 맞아갖고 가죽이 예, 새카매져요. 세게 맞으면 그렇게 맞는 것을 tanning tan한다고 얘기를 해요. 참 어린 시절에 저도 참 못했습니다. 공부를 못하고 그러진 않았는데 아무튼 개구장이었어요. 그래갖고 뭘 잘못했는지 자전 선생님한테 되게 혼난 적이 있어요. 자, 글을 읽어보죠. 하라, you all, 니네들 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하고 그가 질문, 아빠가 물은 거죠. Nothing, 잼 오빠가 말한 거죠. James evasion, 오빠가 말을 피하는 것은 told me. 나에게 그 게임이 비밀이라는 걸 말하는 것이었고, so 그래서 I kept 계속 조용히 했다. What are you doing with those scissors? 그 가위들 가지고 뭐 하고 있는 게요? 그렇다면 if it's today's, today's니까 그게 오늘 신문이면 I will tan you. 혼내줄 거다 이런 거죠. Nothing 뭐 이런 거죠. 명사로만 사용되는 suntan은 명사로만 사용되는, 동사로도 여러 가지 뜻으로 사용되는데 비격식어에서 때리다 의 뜻으로 사용되는 게 tan인 거예요. 예. Tan이죠. 그래서 suntan이 있고 tan이 있는데 햇빛에서 태우고 생가죽을 무두질하다 있는데 비격식적으로 보면 때리다 이 뜻인 거예요. 생가죽이 황갈색이 되게 때리는 데서 온 단어예요. 햇빛하고 상관없이 무두질하다 해서 발생한 단어라는 거죠. 예, 조금 어렵죠? 뭐, 그렇지만 뭐 이런 정도의 뜻이 쉽게 알아둘 수도 있죠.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.